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이번에는 액세스에서 테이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의 테이블을 만들 거냐라는 거고, 자, 테이블은 뭐라고 했죠? 네, 실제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는 것이 테이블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콘도 예약 관리라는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생성을 할 거고, 그 안에서 회원 관리라는 테이블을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테이블을 만들 때 필드 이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회원 번호, 이름, 나이, 성별로 우리가 할 거고, 어떤 형식으로 만들 건지, 회원 번호는 일련 번호, 저절로 숫자가 증가하는 거, 이름은 텍스트 형태, 나이는 숫자 형태, 성별은 yes, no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이름은 텍스트 형태로 10자리, 나이는 숫자 정수 형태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이제 넣어야 되는데 데이터는 이런 형태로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액세스 화면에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액세스 화면을 보면 이렇게 보여요. 처음에 띄우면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 새 데스크탑 데이터베이스를 클릭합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데이터베이스는요, 다른 프로그램하고 다르게 이름을 먼저 지정을 해요. 그래서 여기 있는 노란색 보이죠? 이거 눌러서 폴더를 잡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파일 이름을 적어주면 돼요. 자, 우리가 파일 이름 뭐로 하자라고 그랬죠? 네, 콘도 예약 관리로 하자라고 그랬죠? 그래서 콘도 예약 관리다라고 입력을 해주고 만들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액세스 화면으로 보여지는 거죠. 네, 그래서 메뉴는 여러분이 뭐 엑셀이라든지 파워포인트라든지 그런 것과 동일하게 되고요. 자, 이제 테이블을 만들 건데 기본적으로 테이블 1을 얘가 이제 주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테이블 1에 보면 이렇게 기본으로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테이블을 만들 때 구조를 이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디자인 보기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디자인 보기 들어가는 방법은 홈에 보면은 여기 보기가 있죠. 눌러주면 돼요. 디자인 보기 눌러주면 테이블 이름을 먼저 입력하세요 하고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테이블 이름 뭐로 하기로 했죠? 회원 관리로 하기로 했죠. 입력하고 확인을 눌러요. 그러면 화면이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 필드 이름과 데이터 형식을 이제 입력하세요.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필드 이름 하나씩 한번 넣어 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필드 이름 회원 번호, 그죠? 회원 번호 하고 옆에 일련 번호로 하겠다. 세부적인 건 또 나중에 지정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름으로 하겠다. 데이터 형식은 짧은 텍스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이름 나이로 하겠다. 그 다음에 숫자로 하겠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성별로 하겠다. 데이터 형식은 yes, no로 하겠다. 자, 기본은 됐죠? 일련 번호 눌렀더니 하단에 필드 속성이에요. 거기에 봤더니 필드 이름 회원 번호에 봤더니 증분이다 라고 써져 있고요. 이름은 짧은 텍스트인데 255자까지예요. 네, 이걸 지우고 10자로 하겠다라는 거죠. 10자까지. 자, 나이는 이제 숫자고 정수 형태가 됐죠. 성별은 yes, no 방식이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조를 만드는 거죠. 다 됐으면 여러분이 구조 화면을 닫을게요. 네, 또는 여러분이 바로 일이 들어가도 돼요. 보기 눌러서 이제 데이터를 입력할 거니까 데이터 시트 보기를 누르세요. 네, 저장하시겠습니까? 저장해야죠. 예 눌러줘요. 그러면 이렇게 데이터 입력하는 화면이 나와요. 그런데 여러분이 보면은 회원 번호는 우리가 일련 번호 증분으로 했죠. 그래서 1, 2, 3, 4가 자동으로 들어와요. 우리는 이름 칸에 커서를 놓고 이름을 입력하는 거예요. 최재홍. 자, 옆에 칸으로 이동할 때는 여러분이 어차피 키보드 잡았으니까 왼손으로 탭키를 눌러주면 빠르게 이동할 수가 있어요. 48로 할 거고 성별은 체크 표시해주면 돼요. 자, 그리고 엔터 치면 바로 내려오고요. 또 옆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 양정화요. 나이는요 30으로 할래요. 네, 성별 없어요. 또 탭키 눌러서 빠르게 이동을 해서 김대인 나이는요 36세로 할게요. 성별은요 체크해주고 엔터 이렇게. 자, 여러분이 조금 더 빠르게 입력하려면 이름을 이제 입력을 해요. 한명호. 그리고 여러분이 방향키로 아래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름 입력하고 방향키 내려와서 여기까지 입력해주고, 왜냐하면 문자는 문자대로 숫자는 숫자대로 하면 조금 더 빠르게 입력할 수가 있죠. 한명호 25세, 우선호 29세, 장수영 40세 이렇게 해주고 또 체크할 거 있으면 체크 체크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데이터 입력이 됐죠. 그리고 우리 저장해야 되잖아요. 여기서 닫기를 눌러요. 이렇게 그러면 되고, 잘 됐을까? 회원관리를 더블 클릭해주면 여러분이 입력한 내용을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테이블 잘 만들었죠? 이번에는 또 하나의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약 관리라는 테이블을 한번 우리가 생성을 해볼 거고요. 자, 혹시나 여러분의 이제 순서 한번 여기다 적어 놨고요. 그 다음에 저랑 같이 해볼 거니까 참조적으로만 한번 볼 거고, 기본 키에 관련된 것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테이블 예약 관리 테이블에 예약 관리 테이블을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겠다라는 거고, 만들어진 결과물입니다. 이렇게 완성된 걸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이제 액세스 화면에서 진행할까요? 액세스 화면입니다. 자, 우리가 방금 전에 만들었던 회원 관리를 더블 클릭해주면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디자인 보기 눌러주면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황금 열쇠 보이나요? 이게 뭐냐면 기본 키가 돼요. 이 기본 키를 해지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메뉴에 보면은 기본 키가 보이죠? 한번 눌러주면 황금 열쇠가 없어지죠. 이런 식으로 기본 키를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닫아주도록 하고 저장을 합니다. 수정을 했으니까. 이제 우리가 예약관리라는 테이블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테이블을 만들 때는 만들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테이블도 만들고 폼, 쿼리, 보고서 다 만들 거잖아요. 그러면 만들기 탭에 가보면 이렇게 다 있어요. 만드는 방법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테이블은 우리가 만들기에 테이블로 만들겠습니다. 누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처음에 봤던 이런 화면이 보이죠. 그러면 홈에서 보기에서 디자인 보기를 누르는 거죠. 테이블의 이름을 입력하세요. 테이블의 이름은 우리가 뭐로 하기로 했죠? 예약 관리를 하기로 했죠. 예약 관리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제 테이블에 대한 그 필드 이름과 형식을 지정해 주면 되죠. 그래서 예약 번호, 일단은 필드 이름만 먼저 입력을 할게요. 빠르게 하기 위해서 회원 구분, 회원 번호, 그 다음에 부터, 그 다음에 까지. 필드 이름 모두 입력해놨고 데이터 형식 확인할게요. 일련 번호, 회원 구분은 조회 마법사를 쓰라고 했는데 가장 나중에 할게요. 회원 번호는 숫자로 하자라고 그랬어요. 숫자. 네. 그 다음에 부터는 날짜 시간으로 하자. 그 다음에 또 까지도 날짜 시간으로 하자. 이렇게 이제 해보는 거죠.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예약 번호 증분 되어 있고요. 회원 번호는 숫자 정수 되어 있죠. 자, 뭐뭐부터 날짜 시간이 있는데 날짜를 나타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 있는 형식 한번 클릭해서 목록 눌러보세요. 그래서 우리는 간단한 날짜로 하겠다.
까지도 형식을 딱 눌러보세요. 그래서 얘도 간단한 날짜로 하겠다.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됐죠? 자, 이제 여기 보면 회원 구분인데 회원 구분은 우리가 직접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들이 직접 입력할 수 있도록 콤보 상자 형식으로 이제 만들어 주세요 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회원 구분에 클릭을 해주고 조회를 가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텍스트 상자다 라고 보여지죠. 한번 클릭해주면 목록이 나와요. 눌러주면 뭐가 보여요? 콤보 상자가 보이군요. 눌러볼까요? 네. 그러면 여기에 행 원본 유형이 어디서 값을 가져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직접 입력할 거잖아요. 그래서 눌러서 값 목록을 눌러요. 그럼 뭔데요? 해가지고 행 원본에다가 하나씩 입력해 주면 돼요. 자, 내용은요. 특별회원 쉼표, 일반 회원 쉼표, 비회원 쉼표 이렇게 다 됐으면 엔터를 치세요. 문제 없으면 이제 잘 진행이 된 거죠. 그 다음에 기본키를 해제하자. 기본키는 우리가 황금열쇠라고 했죠. 네, 황금열쇠 한번 눌러주고 메뉴에서 기본키 단추를 눌러주면 얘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됐나요? 자, 닫기 누르겠습니다. 네, 자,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눌러줘요. 그리고 나서 자, 회원관리 더블 해주면 예약관리죠? 예약관리에 얘는 조금 닫아주고 예약관리에 더블 해주면 이렇게 이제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보여지죠. 예약 번호는 일련 번호였으니까 입력하지 않아도 되고요. 회원 구분에서 목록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여러분이 데이터 입력을 한번 우리가 해볼까요? 자, 목록 눌러서 특별회원 바로 밑으로 바로바로 넘어갈까요? 네, 눌러서 그 다음 건 일반 회원, 네, 그 다음 것은 이제 비회원, 네, 그 다음 것은요, 네, 뭐였죠? 일반 회원. 그 다음 거는요, 또 일반 회원. 그 다음 것은 네, 특별 회원 이렇게요. 그 다음 거는요, 비회원 이렇게요. 그 다음 거는 이제 특별 회원 이렇게. 그러니까 빠르게 데이터 입력을 하는 방법이 됩니다. 한 번 더 할까요? 특별 회원 이렇게. 회원 번호는요, 네, 자, 여기가 1이군요. 아래로 그냥 내려와요. 방향키 눌러서 아래로 내려와요. 1, 3, 5, 그 다음에 2, 4, 네, 5, 그렇죠? 6, 5, 3. 네, 이런 식으로 빠르게 입력할 수가 있죠. 뭐뭐부터는요, 날짜는 여러분이 입력을 할 때 하이픈으로 입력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2020-3-10 엔터 눌러도 되고 방향키로 그냥 아래로 내려와도 돼요. 2020-4-1, 이렇게 2020-5-5 이런 식으로 2020-2-11 이런 식으로 자, 2020-11-12 이렇게 2020-8-3, 2020-9-6, 네, 2020-7-25, 2020-5-14 이렇게 하면은 빠르게 입력할 수 있죠. 까지도 해볼까요? 2020-3-14, 2020-4-10, 2020-5-8, 2020-2-12, 2020-11-20, 2020-8-10, 2020-9-8, 2020-7-30, 2020-5-25 이렇게 해주면 자, 빠르게 데이터 입력을 할 수가 있죠. 네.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X를 눌러보세요. 네, 이렇게. 그리고 나면 이제 저장이 된 거죠. 더블 더블 해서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잘 데이터가 입력을 했는지. 그리고 아, 구조 좀 바꿔야 되겠는데요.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디자인 보기 누르면 여러분이 어떤 형태가 나오죠. 그래서 혹시나 수정할 거 있으면 또 수정을 해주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한번 봐볼게요. 예약 관리란 말이에요. 그럼 화면 밑에 레코드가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 다음 레코드 보여주세요. 끝에 있는 레코드 보여주세요. 처음에 있는 데이터 보여주세요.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여기다 클릭을 해서 예를 들어서 5 쓰고 엔터 치면 5번 레코드를 바로 지정해 줄 수 있어요. 자, 레코드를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얼마든지 레코드 삭제할 수가 있고요. 하단에다가 계속 레코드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테이블 만드는 거, 직접 테이블을 만들었어요. 액세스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테이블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